이게 브레이크 액인데 이게 마스터 실린더예요. 그 다음에 이게 캘리퍼고요. 근데 이제 에어 빼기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에 보면은 여기 에어 빼는 니플이 있어요. 근데 이제 마스터 실린더로 이렇게 꽉꽉꽉꽉꽉 눌러주면은 누른 상태에서 저 니플을 딱 열어요. 그 다음에 그대로 잠궈요. 그리고 나서 한번 그 그러니까 열어 열고 나서 바로 열면은 그 액체가 딱 나와요. 브레이크 액이. 보시면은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제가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렇게 두 번 정도 이렇게 발로 이렇게 펌핑을 해요. 그다음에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이걸 살짝 열고 바로 잠궈줘요. 이렇게 바로 잠궈줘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또 살짝 열어줘요. 그러면 다시 또 바로 잠궈요. 그 다음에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밟고 있는 상태에서 살짝 열어줘. 또 살짝 열고 살짝 열고 살짝 열고 살짝 열고. 근데 압력이 왜 이렇게 안 차네 이거. 살짝 열고 살짝 열고 살짝 열고 살짝. 에이씨. 아유.